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유치권은 점유가 중요한데 유치권 행사장을 보면 항상 컨테이너 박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컨테이너 박스만으로 점유를 하고 있다. 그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유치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점유라는 것은 컨테이너 박스 자체를 놔둔 것만으로 부족하고 거기에 어떤 사실상 지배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컨테이너 박스만 있었을 뿐, 그 단순히 며칠 한 번씩 왔다 갔다 했을 뿐 임차인은 너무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했던 그런 부분이 확인되었고, 결국 이 지배 가능성, 점유에 관련돼서 독자적인 지배 가능성이 인정되지 않아서 유치권이 부정된 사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민법상 유치권의 성립은 점유라고 한다면 타의 통념상 그 사람이 사실적 지배라는 것이 있어요. 이 사실적 지배라는 것은 객관적 관계가 있다라고 보기 위해서는 적어도 타인의 간섭을 배제하는 측면, 이게 중요합니다. 컨테이너 박스 하나 놔뒀는데 그때부터 수시로 위 컨테이너 박스 왕래하고 관리를 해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임차인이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것에 대해서는 전혀 제재하지 않았다. 결국 점유, 사실상의 점유는 인정받지 못해서 유치권 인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